Hi.
프로 브이로그라네 또. 프로 유튜버다 유튜버. 아, 감사합니다.
그 물을 마실 수가 없는데? 너무 얼려져 있어서? 여기 한번 봐줘. 나 좀 한번 봐줘.
기깔나게.
뭐야?
소스.
케첩 아니야?
아니, 닭강정 소스긴 한데.
그래? 저기 케첩 있기는 한데.
이건 왕감자다.
얘는 통감자가 아니라 왕감자 아니야?
와, 바다다.
동해 바다다.
오, 뜨거워라. 와.
우와. 다들 여기 보세요. 수원이 보세요.
물 되게 맑다.
그러게, 수영하고 싶다.
물 되게 맑은데?
근데 우리 일로 가도 되는 거 같겠지?
어.
상관없지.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랄라라랄라라랄라라랄라랄라. 저기 동전하면 재밌겠다.
동전이요?
그런 거 아니야?
야,
아니야, 저기엔 좀 그래.
동전 넣으면 안 돼.
아, 받았지.
헐, 여기 봐.
나 안 할래.
대박.
나 안 해.
유리 선생님 신발을 털어주세요?
유리산상주의. 아,
신발 털어주시오.
아빠 신발
여기 밟고 가면 돼.
어, 무서워!
왜? 아니, 여기 가운데 밟고 가면 되잖아.
여기?
이게 뭐야?
선생님 앉았다며. 앉았다며, 여기. 수현이 봐봐.
아!
아, 다들 겁이 많았어, 나.
나 못 가.
흔들려!
나 못 가. 아,
아니야, 와봐, 빨리. 아무나.
수환이 갔잖아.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바다다.
와, 진짜 맑다.
바다다.
와, 바다다.
나.
근데 진짜 맑다.
여기 이렇게 얼굴 좀만 내밀어. 진짜 시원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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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아빠 갈 거야?
아.
어. 빨리 와.
자, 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여기 있다가 여기 내려오면 돼. 여기는
아.
발을 풀어주세요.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바다에서 해봐.
왜 스톱인 줄 알아?
바다.
여기 뼈 조각 같은 거에서 유리가 깨질 수가 있어서 그래.
유리. 쏘리, 쏘리.
유리가 깨지잖아.
It's fine.
하나, 둘. 우산 쳐야 되나?
동영상.
그래야 잘 나오나?
우산 찍어. 아, 눈뽕.
하나, 둘.
하나, 둘, 셋. 따다다다. 찰칵.
다 갔어. 포즈 뭐야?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짱. 됐어.
자, 하나, 둘, 셋. 찰칵.
아, 너무 좋아요.
저 비상 탈출용 아니야?
슬라이드 같은 걸 깔아주고 위에 타고 이렇게 쭉 내려가죠.
아니래, 타는 거래.
오, 엄청 재밌겠다.
금방 내려간다.
그럼 우리 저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자. 힘들어. 수환이의 애쉬 머리 색상.
아, 원래 이 무거운 걸 내가 들고 힘들어요.
QR코드 찍으래.
오.
티켓.
그거 버리면 안 돼.
저거 타고 온다.
와, 줄 하나에 자전거는 진짜 약간 와.
대박.
이거 무섭겠다. 약간 흔들려야겠네.
수연이 타고 싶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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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저 도깨비 방망이.
오.
아까 전에 갔던 곳 동해 도째비골. 여기로 쓱 들어가 봐야지.
너무 가까워.
아니야, 이게 바다가 돼.
확실해요?
자, 하나. 아니, 왜 눈 감았어?
미끄럼틀 타러 가는 중.
구멍이 뚫려 있지?
발 넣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안에다 발 넣어주시고 앞으로 조금만 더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발 놓는 공간이 있다.
그 다음에 등을 바닥에 붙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몸에 힘을 꽉 주세요. 출발! 네, 출발하겠습니다. 몸에 힘을 꽉 주세요.
출발.
출발!
이야!
이 상태 딱 유지하겠습니다.
네.
출발해도 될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아, 재밌어.
천천히 저 앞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조금만 더 달아서 이 상태 유지할게요.
완전 웃겨. 뭐지? 소리가 웅장해.
무서워 경주야? 무서워 소리가.
어때? 재밌었어?
꾸럼지, 꾸럼지.
아까 언니의 표정을 봤는걸? <laughs> 내려왔을 때?
출발하겠습니다. 몸에 힘을 꽉 주세요. 출발.
이리 나와. 응.
완전 달라, 아까랑.
왜? 더 빨리 날아왔어?
아까는 여기까지 안 왔지? 여기서 멈췄는데. 이랬다니까, 나도 이번. 대박이지?
수연이다.
언니 머리 박았어?
괜찮으세요?
머리 박았어?
그냥 그 소독제. 그래도 공짜로 두 번 탔네?
진짜 빨라.
아니구나.
여기 있는 사람이 한 번 더 타도 돼요 그런 거야?
공짜로 한 번 더 탔네. 아니, 그냥 한 번 더 타시라고 하셨어.
속도 좀 빠르게 해서.
밑에 있는 사람이?
어.
좀 빨리.
같이.
얼마 나왔어요?
감자전 어때? 맛있어?
너희 여자랑 붙여 너.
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넣는 게 좋네. 밖에 나가서 금방 날라.
아, 맞아.
아니, 나도 한 모금만. 정동진역.
아, 뭐가 더 있었는데?
왜냐, 난
오, 빨리 뭔가 출발했으면 좋겠다.
선크림
응? 끈질에서 뭐 안 바르고 싶어?
근데 시끄럽긴 하다.
우리 엄마 아빠도 왔어.
아, 대박!
엄청 빨라. 수환이는 운전 중. <laughs> 완전 페이크야, 페이크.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막 이랬는데 알고 보면 작은 놈은 작은
<laughs> 그러니까. 아, 왜 저러는 거야?
바꿔.
언니 고마워. <laughs>
출발!
와우!
와, 야, 엄청 시원해.
너무 좋아.
언니?
언니 왜 자꾸 안 밀어? 아, 이런 서비스입니다. 진짜. 야.
이런 시계는 옛날에 할아버지 집에 있었는데.
이거 소리 담고 싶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작품은 쇠구슬이 결을 따라 지그재그로 구르고 있는데요. 듯이 우리의 삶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특히 올라갈 때는 더디고 느리게 올라가는.
지금 7월이니까
완전 10분 남았는데? 아, 나 진짜.
가!
저는 내일 가면서 먹을게.
오자마자 비타 500 마시는
커피. 이건 뭐?
저 치마 저거 입고 저
24살 이선영.
<laughs> 98년생.
때마침 옆에서 내려오는 애기. <laughs>
그냥 8살. <laughs>
선영이는 아주 신났다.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아, 혼자 거대한 것 봐. <laughs>
하나를 뺐다?
높게 달라 했나? <laughs> 우와!
<laughs> 잘한다! 야, 너무 높은데? 야, 애기들이랑 차원이 달라. 조금 창피해.
어! 후기 좀 알려주세요. 어떤가요?
다들 타보신 분들이 왜 그러세요? 완전 꿀잼. 한 번 더 타고 싶어.
타실 건가요?
같이 타자!
밥 먹고 타자, 밥 먹고.
진짜? 근데 좀 타자.
이거 좀 예뻐, 지금 비 때문에.
완전 재밌어.
나 밤에 예쁘겠는데? 그지?
와니의 지친 모습. 피곤해 쪄들었어. 뿅.
선영아,
이걸로는 안 돼, 밤에는.
이거 안 되지.
이거 되기는 하는데 안 보여, 거의.
초점이 안 돼.
아니, 그냥 어두워.
아, 우리가 안 보인대?
어.
쟤만 보여.
근데 영상으로는 그냥 하얗게만 보이는데 실제로 색상 되게 다양한데. 그니까.
좀 아깝다.
최고 기록 경신. 아, 최고 기록 갱신했네, 엄마. 항상. 엄마 최고 기록 세웠어. 617점.
야, 일렬 정렬해. 봐봐.
아, 시원하다.
언니.
너무 나 부은 나를 찍는 거 아니야?
근데 운 진짜 좋다. 우리 그냥 완전 프라이빗한 방으로 왔으니까? 다들 별로 많이 안 갖고 왔어. 마운틴 코스터 타러 가는 중.
21도래.
21도야?
순간 그 말을 한 우리 반응으로
탑승이 가능하십니다.
한 박이.
36개월 이상 9살까지는 보호자와 동반 탑승하셔야 합니다.
한 박이 아니야. 인스턴트 타투야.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고추장스럽게 손에 풀 끼고 이렇게 타야 되고.
근데 내려야지.
나 이거 허벅지 안 끼게 너 옛날에 꼈잖아.
우와. 우와.
와, 근데 풀 없이 타니까 이렇게 리프트가 가벼운 거였어.
어허허허.
여기 이런 것도 생겼네.
우와.
야, 뒤에서 보면 이쪽으로 기울어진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생각보다 무거워요.
일로 보세요.
어우, 저쪽 배경.
와, 리프트가 제일 재밌다.
view가 너무 좋은걸? 작은 아빠 아니시지? 어?
어디 어디?
아빠.
설마 했는데. 얘기를 해줬어야지.
난 몰랐어. 근데 수환이가 왔어. 작은 아빠 아니시지?
이쁜 척!
무서워.
무서워.
아까 전에 뭐 신난다면서.
너무 다.
다이어트 한다며.
조금 눈 받치고 내가 막 장비 있을 땐 안 무서웠는데 맨몸으로 풀밭 타니까 너무.
스키 잘 타면은.
아니야, 그래도 너무 높아요.
봐봐, 수아나.
너무 높아요.
브이!
여기까지 올게요. 70점 하는 거 뭐야? 60씩 여기가 안 된다.
아, 완전 웃겨.
되게 에버랜드 같네.
여기가 뭐야? 우리 여기 왔었나?
아니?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까먹는 거 봐.
진기하다. 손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언니가 줘, 언니 줘, 언니가 줘. 여기 서서히 해. 아.
입안에다 숨겼어.
응?
왜 나만 안 먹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냄새 맡고.
심지어 앞까지 왔다가 가.
근데 부셔주기까지 했는데.
부셔준 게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니야?
그런 걸 가린다고?
그래서 뭐야 이게.
기다려. 가만히 있어.
뭐야?
다른 애한테 도전해보자. 꼬리 바로.
먹었다.
얘가 더 작아.
아, 우와, 깠어. 깐 거 봤어? 깠어.
야, 진짜 귀엽게 생겼다. 놔둬, 놔둬.
하나 없긴 한데.
됐어, 됐어. 깐 거야, 껍질이야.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이고, 야, 씻는 거 봐.
점심 먹으러 가는 중.
나는 간장 메밀국수. 나는 비빔국수.
뭐가 차이점이야?
간장이야. 이건 빨간 양념이었고 이건 빨간 양념이고. 감사합니다.
휴게소를 가볼 거예요. <laughs> 다시 말해줘.
밥 먹고 휴게소를 가볼 거예요. 또 먹어야 해요.
자, 그럼 슬레이트. 자, 이번 여행 끝.
끝.
바이. 엄마 과자 먹어. 나도 하나만.
저도 하나만.
무슨 맛일까?
먹고. 소스?
공식 일정 끝.